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종현 팀장입니다. 어, 이게 뭐 제 채널을 꾸준히 봐주시는 저희 구독자 형님들은 좀 아실 겁니다. 어, 제가 그 저번 주 일요일날 당직이었거든요. 네, 당직을 쓰고 그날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그날 나갈 것 같다 해서 그날 바로 나갔죠. 예, 해남 니스로 해갖고 해남 고객님한테 바로 나갔는데 그때 그 차량이 가격이 사천칠백구십만 원이었어요. 지금 바람이 불어서 네, 조금 잡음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오늘 이 차량은 똑같은 삼 점 오 사륜, 네, 이번엔 사륜입니다. 그때 그 차량은 사륜이 아니었죠. 네, 오늘 이 차량은 이제 사륜 차량이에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사만 이천 킬로미터, 옵션은 이제 파퓰러 패키지하고 빌트인 캠이 들어가져 있는데 이 차량이 이천이십 년 구월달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어이구, 바람이 엄청 부네요. 예, 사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일반 부품 그리고 엔진 미션까지 신차 보증이 다 가능한 차량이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게 마음이 굉장히 편합니다. 왜냐하면 돈이 들어갈 게 없어요. 내가 엔진 오일이나 또는 이런 소모성 부품들만 잘 관리를 해주신다고 하시면 정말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기간 동안 계속 그냥 들어가서, 예, 돈 들일 일 없이 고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 사륜이라는 거, 그리고 파퓰러 패키지에 빌트인 캠 보조 들어가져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인데 현재 뭐 옆에 정보도 나오겠지만 현재 판매 금액은 이 차량이 현재 사천팔백오십만 원이에요. 사륜 들어가 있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 좋아서 키로수도 괜찮고 하기 때문에 아마 형님들께서 또 비교해 보시면 아, 내 차 마련 녀석들이 올려주는 차량이 정말로 현실적이구나 라는 부분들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손님들한테 그래요. 한번 다 비교를 해보셔라. 네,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는 이유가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예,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제네시스 신형 G80 전면부 모습입니다. 바람이 불어서 조금 잡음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 이제 하단 부분부터 이 참 그릴 부분이 커지면서 차량이 정말로 웅장해져 보이는 이런 차량이고요. 이 그릴 부분이 조금 정말 그 기존에 있던 차량들과는 좀 다르죠. 옆으로 많이 넓어져 있는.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요 반사판 보이실 겁니다. 요게 있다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네, 반자율 주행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쪽에 지금 검정색 차량인데 보닛 부분도 현재 굉장히 예, 깔끔하게 상품화 작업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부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 제네시스 신형 G80 제가 진짜 많이 올려드리고 판매도 많이 했지만 디자인만큼은 정말로 수입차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굉장히 디자인도 좋고 성능도 좋은 차량이고요. 이쪽에 그냥 다 보-, 사실적으로 보여드리는데 아주 뭐 살짝 미세한 스크래치 있는 거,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다 라는 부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휀다 부분 앞도어나 뒷도어 썬팅 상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차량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썬팅 상태도 깔끔하고 도어 강태, 강빨 사라져 있다 라는 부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뒤 상태 휠 상태는 끝에 쪽에만 예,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 있다는 거 확인해 드리고, 뒷 타이어 상태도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다는 거 영상으로 사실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후측방면에서 보면 저는 항상 이 제네시스 신형 보면서 이 후측방면을 볼 때 이게 이제 C필러라고 하거든요. 이쪽 뒤에 부분이 이 C필러 부분이 정말로 너무나 예, 이쁘게 잘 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머리도 날리고 있는데 예, 조금 잡음 들어가도 이해해 주시고요. 뒤에 범퍼라든지 트렁크 리드라든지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다 깔끔하게 되어져 있다라는 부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두 번 눌렀더니 한번 꺾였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 네, 나쁘진 않은데 사실 그 전세대 지팔공하고 비교하면 조금 좁은 감은 있어요. 네, 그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제네시스 대형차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이렇게 알려드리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후측방면에 보시는 이 신형 제네시스 지팔공은 뭐 형님들께서도 워낙 좋아하시고 인기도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뭐 사실 어떠한 부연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쵸? 뒷바퀴 휠 상태 나쁘지 않고요. 네, 살짝 살짝 스크래치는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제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하고 시트, 이거 시트 클리닝 전부 다 완료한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뒤에 컴포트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는데 열선하고 리어 커튼 들어가져 있고 시트 상태 좋고요. 왜냐면은 시트하고 도어 트림 부분이 이런 부분은 실내 클리닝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깨끗하고 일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 진짜 괜찮죠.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 어, 항상 그래요. 이 차량을 갖고 오면 그냥 뭐 광택만 내고 이렇게 끝내는 게 아니라 항상 차량 하부도 확인을 하고 실내도 확인을 하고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적으로 말씀드리면서 내 차마련 녀석들 그런 부분들을 좀 좋아해 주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휠 상태 이쪽은 되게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디자인이나 또는 외판도 지금 굉장히 깨끗하고, 이렇게 봤을 때도 네, 지금 휀다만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인데, 전반적으로 제네시스는 정말로 맛집은, 예, 저인 것 같아요. 그만큼 차량도 저희가 많이 매입을 하고 올려드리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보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하면서 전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한 번에 아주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 파퓰러 패키지 들어가면서, 예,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 이렇게 들어가고, 우측으로, 예, 지시등도도 후측방 깜빡 그 겨-, 모니터, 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있는 것도, 예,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이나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고요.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 나오잖아요. 이렇게 D를 놓고 내가 움직이면은 이렇게 지시선 따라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하실 수 있게 좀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다른 것보다도 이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가 클리닝을 해서 그런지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제네시스를 보실 때 제가 이제 이런 거 설명드리죠. 우드냐 아니냐. 이게 이제 에스디 에스투라 그래서 시그니처 디자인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우드로 들어가고 옆에도 우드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시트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옵션이 삼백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파퓰러 패키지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고 위에 빌트인 캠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 공조기 버튼은 터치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지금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얼로 되어 있는, 예, 기어 노브는 되어져 있고요. 무선 충전 가능한데 이제 가끔 기종에 따라 안 될 수 있고요. 이런 우드 부분 있죠. 이런 게 이제 옵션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옵션들 괜찮게 잘 들어가져 있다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운전자 보조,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쪽도 이제 우드, 우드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ambient light도 들어가요. 네, 그런 부분도 확인하시고 오토 스탑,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예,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좋네요. 예, 차량 상태가. 예, 그래서 실내 상태도 깨끗하고 옵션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예, 파퓰러 패키지에 시그니처 디자인에 빌트인 캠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예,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차량, 예, 빨리빨리, 예, 강태 끝나고 수리되는 대로 올려드리고요. 항상 저는 좋은 매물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